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레위기 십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십 장 일 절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이 절 보시면은 불이 하나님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들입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이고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이 되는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하는데 그 향을 사러 올려드리는데 그 향을 사르는 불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불로 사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에 보시면은 다른 불로 향을 사렀다고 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불이 나와서 저들을 삼킴에 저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거룩히 구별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제사장들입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지요. 구원하셔서 우리에게 영광스럽고 거룩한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제사장 직분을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을 읽어보시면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거룩한 직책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라는 이 신분을 잊지 마시고 그 신분에 충실하도록 항상 노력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구별받기 전에는, 구원받기 전에는 우리는 나 자신을 섬기던 자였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일이죠. 여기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참 조심하셔야 될 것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불로 분향, 향을 사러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데 다른 불로 향을 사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다 그랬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죠. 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케 하는 것이 성령의 은혜입니다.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하나님을 섬길 거룩한 자원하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반드시 성령의 감동, 성령의 은혜가 충만할수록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은혜가 떨어지면은 인간적인 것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이 아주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정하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하는 것. 하나님의 기쁘심보다 나의 기쁨, 나의 만족을 중심으로 섬길 수가 있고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높임을 받고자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섬길 수도 있겠죠. 우리 사람에게 이러한 죄성으로 나타나니까요. 질투심을 가지고도 섬길 수 있겠죠. 이웃과의 비교해서 우리가 더 잘하고 우리 이름이 더 높임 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질투심에서, 시기심에서 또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전부 다 성령의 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인간적인 육신에서 나오는 열심입니다. 겉으로 보면은 아주 열심이지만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부정한 것입니다. 육신의 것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나 중심입니다. 나 중심이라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나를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미움과 분노를 가지고 또 일을 할 수도 있겠지요. 예. 바리새인처럼 겉으로는 경건하고 거룩하게 할 수 있겠지요. 안에는 미움과 분노와 이러한 것을 가지고도요. 이러한 섬김은 하나님 앞에 다 부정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성경에 보면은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보시면은 다윗 왕이 아비나답의 집에 그동안 여호와의 궤를 모시고 있었는데 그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 안으로 모시고 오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만 명의 군사를 데리고 하나님의 궤를 모시고 오게 됩니다. 그 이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을 모시고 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궤는 메어 오게 되어 있죠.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어 오도록, 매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시하셨습니다. 다윗도 그렇게 잘 알았고요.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고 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시면은 그 아비나답의 집에서 여호와의 궤를 모시고 오는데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내려왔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레에 싣고 왔다 그랬습니다. 수레는 짐, 수레에 하나님을 모시고 내려왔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그 내려오는데 소들이 두 마리 소가 그 새 수레를 이제 멍에 메고 끌고 내려오는 것이죠. 근데 앞에는 그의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앞에 있고 아효가 뒤에 있어서 이제 새 수레를 몰고 내려옵니다. 네. 내려오는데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 소들이 뛰었다. 두 마리의 소가 어떤 일로 뛰니까 수레에 실려 있는 여호와의 궤가 흔들릴 수밖에 없지요. 그때에 웃사가 손을 들어서 여호와의 궤를 붙들었다 그랬습니다. 육 절에 보시니까 여호와의 궤를 붙들었다. 충분히 이해 가죠. 갑자기 뛰니까 여호와의 궤를 붙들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적으로 볼 때 웃사가 잘했지요. 하나님의 궤가 수레에 떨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 웃사가 손으로 여호와의 궤를 잡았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웃사가 잘못했다 그랬습니다. 진노하셔서 그 궤 곁에서 죽임을 당하였다. 이러한 기록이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읽어보시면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가 그 분향을 하는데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지요. 마찬가지로 이 웃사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웃사가 하나님의 궤, 흔들리는 하나님의 궤를 잡은 것은 인간적으로 보면은 잘했다고 우리가 인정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은 인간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고 사람의 보호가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요. 그래서 우리의 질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위에서요. 나는 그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의 어떤 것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나의 보호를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예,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술에 싣고, 어, 소가 끌고 가도록 하고 나는 옆에 있다는 것은 인본주의죠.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어, 아주 하나님이 보실 때는 무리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잘 되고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출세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죠. 예. 술에 싣고 간다는 것은 아주 자기 편리주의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간섭받는 것을 싫어하죠. 네. 하나님의 제재받는 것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궤는 반드시 어깨에 맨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신다는 것이고 내 위에 모신다는 것입니다. 내 위에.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제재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 때문에 어려움도 겪어야 돼요. 어깨에 맨다는 것은 나의 자유가 그만큼 없어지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자유가 그만큼 없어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정말 충성된 섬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절에 보면은 다윗이 분명히 하나님의 궤는 어깨에 메고 올렸고 했는데 내려올 때는 술에 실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을 영적으로 모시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고백하고 신앙 그렇게 고백하지요. 예, 잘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삶에서는 하나님을 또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경향이 너무 많습니다. 주님의 일을 섬길 때도 기도할 때는 바르게 제정신 믿음으로 기도를 하고 일을 시작할 때라든가 또 서로 상의를 한다든가 의견을 나눌 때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우리가 찾아서 섬겨야 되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내 중심으로 의논을 하고 나 중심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기가 일수입니다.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하나님 가까이서 섬기는 제사장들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교회의 직분을 맡은 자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기도까지는 바르게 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바르게 섬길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고 그 다음 회의에 들어가면 하나님 깜빡 잊어버리고 내 중심으로 전부 이야기하고 내가 내 중심으로 그 회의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서로가 찾아서 그 뜻을 찾아 그 뜻을 받들어 섬기는 것이 회의인데 자기 주장을 관철하고 자기 주장을 거기에서 드러내고 어, 그것을 어, 교회 유익을 위해서 취소하고자 하지 않고 그것을 관철하려고 한다면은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의 궤는 수레 싣고 내 편안한 주의로 내가 끌고 가는, 내가 수레보 내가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궤보다도 앞에서 소를 몰고 가는 사람처럼 그렇게 하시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수기 이십 장에 보시면은 저들이 광야에서 마실 물을 찾지 못했어요. 그러니 저들은 죽음의 두려움과 그 다음에 원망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또 인도했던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분위기가 험악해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아주 험악한 분위기까지 이제 저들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요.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시하는 반석 위에 서 있으라. 내가 그곳에 서 있을 테니까 내가 반석에서 반석을 명하여서 물이 나오라고 명하라.
그러면은 내가 물을 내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들을 백성들을 모으고 특히 지도자들을 앞에 모아서 아, 하나, 한, 앞에 모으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명, 명하라고 명령하라고 하셨는데 모세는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가지고 내가 너에게 물을 이렇게 내줘야 되겠다고 하면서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두 번이나 치지요. 칠 때에 그 반석에서 물이 솟아납니다. 성경에 읽어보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전부 물을 마시고도 넉넉하도록 물이 나왔고요. 그 짐승들이 마시고도 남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물을 내어 주셨습니다. 해결되었죠? 예, 얼마나 해결됐어요? 사람의 필요로 하는 것이 해결되었어요. 얼마나 만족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을 마친 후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내가 백성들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였다. 무엇을 나타냈다는 것입니까? 너의 육신의 것을 나타냈다. 그러므로 이 일로 인해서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경고를, 그러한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일로 인해서 모세가 들어가지 못하게 됐죠. 여기에서 보면은 우리 사람의 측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됐던 결과는 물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자기들의 문제는 해결되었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자로 구원받았다는 내 신분을 잊지 아니하고 살아야 됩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잊지 말아라. 모세는 하나님 앞이라는 것을 잠깐 잊어버렸어요. 화가 나서. 우리는 그러한 실수를 얼마든지 우리도 그렇게 범할 수 있는 연약한 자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정신 차려서 하나님이 같이 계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길 자로 특별히 거룩히 구별된 자신임을 나 스스로가 계속 알려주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순간순간 우리는 잊어버리고 특별히 육신의 것이 나타날 때 하나님을 깜빡 잊어버립니다. 모세가 바로 그, 그 바로 반석 위에 하나님이 서 계시다는 것을 깜빡 잊어버렸어요. 여기서 우리도, 우리도 얼마든지 이렇게 실수할 수 있죠. 이런 말씀을 통해서 항상 깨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하나님이 맡기신 직분, 제사장의 직분을 여러분 소홀히 취급하지 마시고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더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을 모시도록 끊임없이 훈련하시고 의식하시고, 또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바치도록, 부정한 마음이 내 마음에 퍼지지 아니하도록, 사망의 것이 내 마음에 번져서 누룩이 있는 누룩이 있는 제물이 되지 아니하도록 항상 하나님의 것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